연주샘의 거꾸로 기술가정 기계운동에서 동력 전달장치 편입니다. 자, 오늘의 학습 목표 볼까요? 오늘의 학습 목표는 전동용 기계의 요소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볼게요. 그 중에서 동력을 전달하는 장치들의 특징과 용도에 대해서 살펴봅시다. 자, 먼저 동력 전달 장치라고 하는 게 뭔지부터 바, 알아야겠죠? 네, 기계가 일을 할 수 있도록 외부에서 들어온 동력을 말 그대로 전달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장치들을 얘기해요. 자, 종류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먼저 첫째로 어, 회전 운동을 회전 운동으로 전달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동력 전달 장치가 있어요. 그게 첫 번째가 마찰차 전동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첫 번째. 자, 이거는 이렇게 모양 지금 화면에 있는 것처럼 두 바퀴의 접촉면에 발생하는 마찰력으로 동력을 전달하는 거죠. 말 그대로 두 개의 회전체를 회전 운동하고 있는 물체를 붙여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왼쪽에 있는 운동을 오른쪽으로 옮긴다든가 오른쪽에 있는 운동을 왼쪽으로 옮기는 장치를 마찰차 전동이라고 해요. 자, 마찰차 전동의 특징 볼게요. 어, 매끄럽기 때문에 미끄럼이 발생할 수 있어서 정확하게 어떤 힘을 전달하거나 큰 동력을 전달하거나 할 때는 좀 어렵기 때문에 어, 그런 데는 사용하지 않고 전달을 하기 위한 목적으로 어, 만들어 놓은 장치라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두 축 사이에 회전 속도의 변화가 필요한 곳에 사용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작은 물체가 회전하는 거하고 큰 물체가 회전하는 거 그 회전하는 범위나 이런 게 달라지잖아요. 네, 이런 것들을 가지고 차이를 두고 있어요. 자, 종류에는 평마찰차, 원추 마찰차, 원판 마찰차. 그러니까 그 두 회전체가 어떤 모양으로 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종류가 바뀌어요. 자, 여기 기본적으로 평마찰차 같은 경우 이런 경우에요. 자, 이쪽에 있는 회전 운동을 이쪽으로 옮겨주기 위한 장치. 보통 우리 제일 흔하게 쓰는 게 컴퓨터 프린터 있죠. 인쇄하는 거. 프린터가 대표적인 예고요. 그 다음에 뭐 원추 마찰차, 뭐 발전기에 있는 형태, 음, 형태 원판, 원판 마찰차, 원추 마찰차 이런 식으로. 네. 자전거의 발전기에는 원판 마찰차가 사용됐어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회전 운동을 다시 회전 운동을 전달하기 위한 장치 중에 또 하나는 기어 전동이에요. 네, 방금 똑같아요. 마찰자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왼쪽에 있거나 오른쪽에 있던 어떤 물체의 힘을 다른 쪽으로 옮기는 건데, 얘는 이가 이라고 하는, 지금 이렇게 보면은 어, 이렇게 뾰족뾰족 튀어나오는 거죠. 이게 이거든요. 음. 자, 이를 만들어서 그 이끼리 서로 맞물려 돌아가게 하는 장치를 기어라고 많이 들어봤죠. 자, 기어는 아까 마찰자와 차이점이 뭐예요? 이가 있다라는 거죠. 음. 정확한 간격에 정확한 크기의 이가 있기 때문에 가까운 근접한 거리, 그러니까 두가, 두 개의 회전 운동하는 데가 가까워야 되고요. 어. 그리고 동력을 이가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전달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어요. 그 다음에 어, 미끄럼이 발생하지 않겠죠. 매끄럽지 않고 여기에 이가 이렇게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걸려줘야 되니까. 네. 그 다음에 미끄럼이 없기 때문에 고속 회전이라든지 어, 정확한 회전을 요구할 때 사용을 하는데, 이런 경우에 소음이나 진동이 발생한다는 문제점이 있어요. 자, 종류에는 평기어, helical 기어, 베벨 기어, 웜과 웜기어, rack와 피니언 등이 있는데 수업 시간에 더 자세히 살펴보죠. 자, 기어의 대표적인 예는 이제 지금 이 첫 번째에 있는 이 기어가 가장 대표적인 기어인데, 네, 평기어라고 해요. 우리 시계에도 많이 들어있고, 이게 지금 우리 많이 봤죠? 수정 테이프. 왼쪽에 있는 테이프를 오른쪽으로 옮겨주는 역할을 하죠. 자, 이런 데 평기어가 쓰였고요. 웜과 웜기어 같은 경우는 지금 기타 쳐본 시간 나겠지만 기타의 조율 부분, 네, 조율 부분과 어, 이 끈의 부분, 그러니까 그 줄에, 기타 줄의 부분을 조율해주는 역할을 하는 부분이 웜과 웜 기어로 되어 있어요. 자, 세 번째로 회전 운동을 회전으로 바꿔주는 체인과 sprocket 전동이 있어요. 말 그대로 체인에 어, sprocket이라고 하는 이가 물려 있어서 전달하는 거예요. 지금 여기 보면 기어에 있는 이처럼 이렇게 뾰족뾰족 튀어나왔죠? 이가 있는 요거를 sprocket이라고 하고요. Sprocket. 그 다음에 이렇게 연결 연결되어 있는 이 부분을 체인이라고 하죠. 자, 이렇게 연결해서 운동하는 거를 체인과 sprocket 전동을 하는데, 얘네들의 특징을 보면요. 어, 방금 그림에서 본 것처럼 두 축 사이가 비교적 멀어서 기어로 전동을 전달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정확하고 큰 힘을 전달하고 싶은데 그게 어렵죠. 기어로는 어렵다면 기어가 어려운 곳에 사용하는 방법이에요. 자, 큰 동력을 만들어낼 수 있고요. 확실하게 전달할 수 있고요. 당연히 얘는 어, 아까 얘기한 대로 sprocket에 이가 이렇게 있었죠. 그러니까 소음과 진동이 크고요. 자, 보통 roller chain, silent chain 등으로 얘기하고 있어요. 일반적으로 우리 자전거에 사용하는 체인이 롤, 롤러 체인이죠. 자, 그 다음에 네 번째죠. 네 번째. 회전을 회전으로 바꿔주는 동력 전달 장치인 벨트와 벨트 풀리라는 게 있어요. 음, 요게 벨트 풀리고요. 이게 벨트가 되겠어요. 자, 두 사이에 접촉면에 생기는 마찰력을 이용해서 동력 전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그 우리 뭐 있었죠? 마찰차 있었죠. 마찰차와 유사하나 좀 다른 점이 있죠. 자, 이 벨트와 벨트 풀리 전동 보면은 두 축 간의 거리가 멀어야 돼요. 음, 그럴 때 사용하는 거고요. 미끄럼이 생길 수 있겠죠. 왜? 이가 존재하지 않고 이렇게 매끄러우니까. 그래서 평벨트, V벨트 이렇게 얘기해요. 자, 벨트 풀리 사용하는 거 보는 우리 그 공장에 보면은 그 공장 뭐라고 하죠? 어, 컨베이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네, 컨베이어 벨트라고 하네요. 컨베이어를 해가지고 이게 우리 공장의 물건들을 이렇게 옮겨주는 장치. 이 장치가 벨트와 벨트 풀리를 사용한 대표적인 예요. 자, 그 다음에 캠 전동 볼게요. 캠 전동은 좀 다른 원리죠. 회전 운동하는 애를 회전 운동이 아니라 직선이라든지 직선 운동한다든지 왕복 운동하게 힘을 전달해주는 음, 장치예요. 자, 캠 운동부터 볼게요. 자, 회전하는 판이 있어요. 자, 지금 여기 보면 판 있죠? 회전하는 원판에 막대를 연결하는 거예요. 막대 연결했죠? 그래서 회전 운동 아래에서 회전 운동을 하겠죠. 회전 운동한 것을 왕복 운동으로 요동 운동으로 바꿔주는 형태를 얘기해요. 자, 그러니까 말 그대로 왕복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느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느냐, 어, 이런 운동으로 바꿔주는. 네. 그 다음에 요동 운동 같은 경우는 우리 물결 치는 것처럼 지금 이게 원통 캠이 그 역할을 하는데 물결 치는 것처럼 보이게 하는 어, 운동으로 바꿔주는 장치예요.
특징은 방, 방금 얘기한 대로 회전을 직선이나 왕복, 요동 운동으로 바꿔주는 걸 얘기하고요. 네, 복잡한 운동을 전달할 때 많이 써요. 종류는 판캠, 원통캠, 구면캠 등이 있고요. 자, 이게 보통 장난감 밑에 이 부분이 지금 캠이 사용된 부분이고요. 자, 이걸 돌리잖아요. 돌리면 어, 얘네들이 오르락 내리락, 음, 오르락 내리락 하는 현상이 일어나죠. 네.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동력 전달장치 중에서 회전 운동을 네, 다른 왕복 운동이나 직선 운동으로 바꿔주는 두 번째 링크예요. 네. 여러 개의 막대를 핀으로 연결했어요. 핀. 핀을 연결해서 걔네들이 가지고 있는 앞에 주동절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어요. 지금 여기가, 지금 여기가 주동절인데 이 부분이 움직일 때 나머지 부분이 움직이거든요. 그때 왕복 운동이나 회전 운동을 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일정 운동을 하게 만드는 장치예요. 자, 어떤 특징이 있냐면 이제 몇 가지로 하냐에 따라서 계속 늘어날 수 있는 운동이고요. 각 부분에서 동력이나 운동을 전달하는데 쓰여요. 그러니까 기계의 부분 부분에서 사용된다는 거죠. 종류는 보통 삼 절, 사 절, 뭐 오 절부터는 다절 링크라고 많이 불러요. 자, 링크 사용한 대표적인 예는요, 우리 포크레인이죠. 포크레인. 어, 포크레인의 이 공사하는 이 팔, 이게 링크로 되어 있고요. 우리 이제 이 학기 때 실습할 로봇팔 같은 경우도 링크로 되어 있어요. 자, 오늘 동력 전달 장치를 공부했는데 이제 다음 시간부터 우리 로봇팔 만들기를 할 건데 그거에 대한 다음 영, 다른 이제 영상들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꼭 학습지 잘 정리하시고요. 네, 다음 시간에 만나요.